국토교통부에서 제공된 최근 자료로 직거래가 아닌 중개거래된 아파트만 정리하였습니다. 천안시 동남구 청당동 청당코오롱하늘채입니다. 2019년 준공 1534세대, 전용면적 71.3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1,400만원에서 최고액 4억 2,800만원까지 상승 후 25년 5월 3억 3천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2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54% 오른 금액입니다. 천안시 동남구 안서동 안서코아루입니다. 2018년 준공 276세대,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1억 7,600만원에서 최고액 2억 3,500만원까지 상승 후 25년 5월 1억 7,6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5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0% 오른 금액입니다. 천안시 동남구 봉명동 봉서산 아이파크입니다. 2018년 준공 665세대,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1억 8,500만원에서 최고액 3억 6,900만원까지 상승 후 25년 5월 2억 6,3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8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42% 오른 금액입니다. 천안시 서북구 성성동 천안시티자이입니다. 2018년 준공 1646세대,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4,640만원에서 최고액 5억 원까지 상승 후 25년 5월 3억 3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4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33% 오른 금액입니다. 천안시 서북구 두정동 이편한 세상 두정사차입니다. 2018년 준공 456세대, 전용면적 62.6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1,800만 원에서 최고액 3억 2,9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5월 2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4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14% 오른 금액입니다. 천안시 동남구 청당동 청당동 한양수자 엠블루시티입니다. 2018년 준공 999세대, 전용면적 84.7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6,400만 원에서 최고액 4억 8,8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5월 3억 5,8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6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35% 오른 금액입니다. 천안시 서북구 성성동 천안레이크타운 2차 푸르지오입니다. 2018년 준공 1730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1,100만 원에서 최고액 7억 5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5월 5억 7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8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63% 오른 금액입니다. 천안시 동남구 청당동 행정타운 두산위브더파크입니다. 2018년 준공 1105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4,900만 원에서 최고액 5억 원까지 상승 후 25년 5월 3억 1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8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24% 오른 금액입니다. 천안시 동남구 신부동 힐스테이트 천안신부입니다. 2017년 준공 984세대, 전용면적 59.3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1억 8,515만 원에서 최고액 3억 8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5월 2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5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35% 오른 금액입니다. 아산시 배방읍 공수리 배방메이로즈입니다.
2017년 준공 426세대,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1억 7,400만 원에서 최고액 2억 6,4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5월 1억 9,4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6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11% 오른 금액입니다. 천안시 서북구 두정동 이편한 세상 두정 3차입니다. 2017년 준공 992세대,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1억 4천만 원에서 최고액 3억 7,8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5월 2억 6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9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89% 오른 금액입니다. 아산시 둔포면 석곡리 아산테크노밸리 이지더원 8단지입니다. 2017년 준공 929세대, 전용면적 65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1억 6천만 원에서 최고액 3억 원까지 상승 후 25년 5월 2억 3,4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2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46% 오른 금액입니다. 아산시 풍기동 아산풍기이지더원 1차입니다. 2017년 준공 1120세대, 전용면적 72.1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1,900만 원에서 최고액 3억 9,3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5월 2억 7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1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23% 오른 금액입니다. 아산시 둔포면 석곡리 아산테크노밸리 이지더원 5단지입니다. 2017년 준공 534세대, 전용면적 72.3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1억 6천만 원에서 최고액 3억 원까지 상승 후 25년 5월 2억 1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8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34% 오른 금액입니다. 아산시 둔포면 석곡리 아산테크노밸리 이지더원 6단지입니다. 2017년 준공 650세대, 전용면적 72.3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1억 6천만 원에서 최고액 3억 원까지 상승 후 25년 5월 2억 1,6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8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35% 오른 금액입니다. 천안시 서북구 불당동 호반 베르디움 센트로 포레입니다. 2017년 준공 705세대, 전용면적 84.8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2,640만 원에서 최고액 8억 원까지 상승 후 25년 5월 6억 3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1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93% 오른 금액입니다. 천안시 서북구 성성동 천안레이크타운 푸르지오입니다. 2017년 준공 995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7,678만 원에서 최고액 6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5월 4억 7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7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69% 오른 금액입니다. 아산시 모종동 모종캐슬어울림 1단지입니다. 2017년 준공 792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6천만 원에서 최고액 5억 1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5월 3억 4,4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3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32% 오른 금액입니다. 천안시 서북구 백석동 천안백석 3차 아이파크입니다.
2017년 준공 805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9천만 원에서 최고액 5억 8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5월 3억 9,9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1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37% 오른 금액입니다. 천안시 서북구 불당동 불당호반서미 플레이스 센터시티입니다. 2017년 준공 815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9,500만 원에서 최고액 8억 원까지 상승 후 25년 5월 6억 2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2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56% 오른 금액입니다. 천안시 서북구 불당동 천안불당린스트라우스 1단지입니다. 2017년 준공 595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4억 1,670만 원에서 최고액 8억 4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5월 6억 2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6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49% 오른 금액입니다. 천안시 서북구 불당동 천안불당지웰시티 푸르지오 2단지입니다. 2017년 준공 445세대, 전용면적 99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8,780만 원에서 최고액 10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5월 8억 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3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107% 오른 금액입니다. 천안시 서북구 불당동 천안불당지웰시티 푸르지오 1단지입니다. 2017년 준공 420세대, 전용면적 112.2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5억 9천만 원에서 최고액 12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5월 9억 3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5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57% 오른 금액입니다. 아산시 모종동 모종캐슬어울림 3단지입니다. 2017년 준공 516세대, 전용면적 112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1천만 원에서 최고액 6억 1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5월 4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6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45% 오른 금액입니다. 아산시 모종동 모종캐슬어울림 2단지입니다. 2017년 준공 794세대, 전용면적 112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2천만 원에서 최고액 5억 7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5월 4억 3,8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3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36% 오른 금액입니다. 천안시 서북구 차암동 스마일시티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입니다. 2016년 준공 1318세대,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1억 4,562만 원에서 최고액 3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5월 2억 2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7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51% 오른 금액입니다. 아산시 온천동 아산반도유보라입니다. 2016년 준공 650세대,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1억 5,900만 원에서 최고액 2억 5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5월 1억 9,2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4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20% 오른 금액입니다. 아산시 둔포면 석곡리 아산테크노밸리지더 13단지입니다.
2016년 준공 589세대, 전용면적 72.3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1억 6천만 원에서 최고액 3억 원까지 상승 후 25년 5월 2억 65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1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29% 오른 금액입니다. 아산시 둔포면 석곡리 아산테크노밸리 지도 14단지입니다. 2016년 준공 665세대, 전용면적 72.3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1억 6천만 원에서 최고액 2억 9,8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5월 2억 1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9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31% 오른 금액입니다. 천안시 서북구 차암동 이편한 세상 스마일시티 2차입니다. 2016년 준공 1269세대, 전용면적 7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1억 8,750만 원에서 최고액 3억 7,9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5월 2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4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33% 오른 금액입니다. 천안시 서북구 백석동 백석더샵입니다. 2016년 준공 619세대, 전용면적 84.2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1천만 원에서 최고액 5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5월 4억 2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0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37% 오른 금액입니다. 천안시 서북구 불당동 불당호반베르디움 더 퍼스트입니다. 2016년 준공 1096세대, 전용면적 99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4억 6,200만 원에서 최고액 9억 1,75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5월 7억 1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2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53% 오른 금액입니다. 천안시 서북구 불당동 불당이 아닙니다. 2015년 준공 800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2천만 원에서 최고액 7억 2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5월 5억 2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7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64% 오른 금액입니다. 천안시 동남구 용곡동 용곡동 1아이비라 ICT 3단지입니다. 2015년 준공 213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3,100만 원에서 최고액 3억 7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5월 2억 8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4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23% 오른 금액입니다. 아산시 음봉면 월랑리 아산더샵레이크시티 2차입니다. 2015년 준공 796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1억 8천만 원에서 최고액 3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5월 2억 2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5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25% 오른 금액입니다. 아산시 음봉면 동암리 아산더샵레이크시티 3차입니다. 2015년 준공 1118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1억 7,700만 원에서 최고액 3억 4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5월 2억 1,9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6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23% 오른 금액입니다. 아산시 탕정면 명암리 탕정삼성 트라펠리스 5단지입니다.
2014년 준공 3953세대, 전용면적 84.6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5천만 원에서 최고액 5억 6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5월 3억 7,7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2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50% 오른 금액입니다. 천안시 서북구 차암동 천안하나꿈의 그린스마일시티입니다. 2014년 준공 1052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1억 8,632만 원에서 최고액 3억 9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5월 2억 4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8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28% 오른 금액입니다. 아산시 용화동 용화하이파크입니다. 2014년 준공 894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원에서 최고액 4억 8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5월 2억 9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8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45% 오른 금액입니다. 천안시 서북구 백석동 백석 2차 아이파크입니다. 2014년 준공 1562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8천만 원에서 최고액 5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5월 3억 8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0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35% 오른 금액입니다. 천안시 서북구 두정동 두정역 코아루스위트입니다. 2014년 준공 481세대, 전용면적 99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원에서 최고액 4억 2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5월 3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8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50% 오른 금액입니다. 천안시 서북구 두정동 이편한 세상 천안 두정 2차입니다. 2013년 준공 848세대, 전용면적 84.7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3천만 원에서 최고액 4억 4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5월 3억 4,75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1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51% 오른 금액입니다. 아산시 탕정면 명암리 탕정삼성 트라펠리스 4단지입니다. 2013년 준공 3953세대, 전용면적 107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6천만 원에서 최고액 7억 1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5월 5억 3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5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103% 오른 금액입니다. 아산시 배방읍 장재리 요진와이시티입니다. 2011년 준공 1479세대, 전용면적 84.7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4,100만 원에서 최고액 7억 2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5월 5억 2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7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52% 오른 금액입니다. 천안시 동남구 청당동 한양수자인입니다. 2011년 준공 1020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원에서 최고액 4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5월 3억 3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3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65% 오른 금액입니다. 천안시 동남구 청당동 산운마을 부영사랑으로입니다. 2011년 준공 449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
7년 전 가격 1억 9천만 원에서 최고액 2억 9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5월 2억 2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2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18% 오른 금액입니다. 아산시 배방읍 장재리 연화마을 STX칸 6단지입니다. 2011년 준공 567세대, 전용면적 101.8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8천만 원에서 최고액 5억 9,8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5월 4억 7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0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69% 오른 금액입니다. 아산시 배방읍 장재리 용현마을 STX칸 4단지입니다. 2011년 준공 230세대, 전용면적 114.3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700만 원에서 최고액 5억 9,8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5월 4억 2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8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38% 오른 금액입니다.